자, 그럼 우리가 왜 실패하는지도 알아야겠죠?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첫 번째.
어? 쌤, 거품이 거의 안 생기고 소리도 엄청 날카로운데요. 스웩 하는 소리가 나요.
맞아요. 정확히 들었어요. 이건 스팀 노즐이 우유에 너무 깊이 잠겨서 공기는 못 만나고 열만 가하는 상황이에요. 이러면 부피도 거의 늘지 않고 질감도 그냥 물 같죠? 이걸로는 절대 예쁜 아트를 그릴 수 없어요. 자, 두 번째 실수 유형입니다. 잘 보세요.
우와, 이번엔 거품이 너무 과하고 퍽퍽 소리가 나요. 뭉친 덩어리도 보여요.
이것 봐요. 아무리 롤링을 해도 섞이지 않죠? 이건 반대로 노즐이 우유 표면 위에서 겉돌면서 큰 공기방울만 잔뜩 만든 거예요. 뻣뻣해서 그림을 그릴 수도 없고 마실 때도 거품만 거치게 되죠.